부부로 산다는 것은 정다운 많고 많은 수많은 사람 중에 그 중에 한 사람을 만나 사랑을 하고 부부로 인연을 맺어 매일 뜨는 태양을 함께 바라보며 부푼 꿈을 가슴에 안고 살아간다. 저 별과 같이 저 달과 같이 영원히 사랑하자 약속하는 아름다운 삶. 구구절절 사연을 싣고 때로는 사랑과 미움이 교차하고 때로는 원수처럼 싸우며 헤어지자고 시도 때도 없이 힘겨루기를 한다. 부부라는 인연으로 생긴 슬픔이 때로는 힘들고 고달프지만 인내한 세월이 가르쳐준 가족이 너무나 소중하기에 서로 부대끼며 같이 사는 것이 행복이라고. 오랜 세월 살다 보면 고운 정보다 미운 정에 산다고. 끊을 수 없는 질긴 억겁의 인연으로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 참고 인내하며 산다. 그래도 마음속 깊은 곳엔 그저 내색하지 않은 곰삭은 사랑이 하나쯤 남아있으리란 믿음으로 가족을 위한 말없는 다짐, 부부란 모자란 부분을 채워가는 것, 인생의 긴 여정 함께하는 소중한 사람, 힘겨운 삶 앞에서도 바다와 같은 넓은 아량으로 서로가 위로하며 기댈 수 있는 것도 부부로 산다는 것이겠지.